이번 시간에는 7장 관계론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에서 이끌어가면 결국에 워커와 클라이언트 간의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그 때문에 관계 형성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교재 목차상 관계 형성의 중요성, 그리고 관계의 특성, 또 그러면 관계 형성의 구성 요소를 했는데, 출제가 되는 것은 역시 93페이지에 있는 관계 형성의 구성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91페이지 관계 형성의 중요성에서 관계의 정의를 보시면서 체크하기는 92페이지 관계의 특성 중에 전문적 관계의 기본 요소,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 간의 이 전문적 관계가 형성이 되는데, 거기 전문적 관계의 기본 요소로서 그 내용 볼 것도 없고, 거기 보시면 타인에 대한 관심과 도우려는 열망, 또 헌신과 의무, 권위와 권한, 권위와 권한은 체크해 주시고, 진실성, 수용, 그리고 7번의 공간, 공간이 아니라 공감이죠. 공감, 공감 또는 감정이입이라고 합니다. 또 기타 뭐 성숙이나 창조성 뭐 이런 등등, 도우려는 열망은 빠진다 치더라도 용기, 민감성 등등이 상당히 많은 것이 전문적 관계에도 필요한 소위 기본 요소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전문적 관계도 필요한 소위 사회복지 실천에서 사회복지사가 가져야 될 자질의 개념으로 거기를 봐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출제가 된다고 하는 것이 바로 93페이지에서 98페이지까지가 있는 관계 형성의 구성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관계 형성의 구성 요소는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에 비에스텍 주장한 사람처럼 비에스텍의 7원칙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공부하기도 합니다. 비에스텍은 인간관계, 소위 사회복지 실천 또는 상담 또는 면접 또는 관계 형성에 있어서 7개의 원칙을 제시했는데, 먼저 이 자체로 출제가 되니까 먼저 개별화의 원칙, 개별화의 원칙. 두 번째, 의도적 감정 표현의 원칙, 의도적 감정 표현의 원칙. 세 번째, 통제된 또는 절제된 정서관여의 원칙. 네 번째, 수용의 원칙. 그리고 다섯 번째 비심판적 태도의 원칙.
비심판적 태도의 원칙. 그리고 여섯 번째 자기 결정의 원칙. 그리고 일곱 번째 비밀 보장의 원칙. 이렇게 7개를 제시를 했습니다. 이 자체만으로도 출제가 되는 거죠. 관계 형성의 7원칙 또는 뭐 면접의 7원칙, 또 사회복지사가 갖춰야 될 유의해야 할 사항, 뭐 여러 가지로 설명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개별화라고 하는 것은 개별화의 원칙. 여기 사회관계 형성의 구성 요소는 워커는, 즉 사회복지사는 이 개념으로 시작될 거예요. 사회복지사는 사회복지 실천 또는 관계를 형성함에 있어서 모든 클라이언트를 개별적 존재로 인정을 하고 각기 같은 문제라도 각기 다른 방법이나 서로 상이한 방법이나 원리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개별화의 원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2번 배경을 보시면서 이 개별적 원칙이라고 보면은 거기 각 클라이언트의 93페이지 제일 밑에 줄입니다. 각 클라이언트의 독특한 자질을 인정하고 이해하는 것이며 클라이언트가 보다 나은 적응을 할 수 있도록, 자, 줄쳐놓을 것은 원리와 방법을 다르게 적용하여 돕는 것이다. 원리와 방법을, 그래서 클라이언트마다 각기 다른 상이한 방법을 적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개별화의 원리, 각기 다른 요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거기 개별화의 수단으로서 자세한 배려나 해서 수단 여러분들이 B급으로 준비해 주시고, 다음에 사회복지사는 관계를 형성함에 있어서 의도적으로 클라이언트로 하여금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된다. 클라이언트의 감정 표현 유도를 유도해야 된다. 사회복지사는 의도적으로 클라이언트로 하여금 마음껏 가슴에 엉거리져 있는 것, 특히 부정적 감정을 마음껏 비워놓을 수 있도록 해 주어야 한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거기 의도적 감정 표현의 원리 개념 보시면 클라이언트의 감정, 특히 부정적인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욕구에 관한 인식을 통해서 마음껏 가슴을 비워놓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여기 나오는 의도적 감정 표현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에 비해서 95페이지 통제된 정서관여는 이제는 표현되지 않은 감정을 표현하도록 유도하는 걸 넘어서 이제는 표현된 감정에 대한 클라이언트의 표현된 감정, 표현된 감정에 대한 감정에 대한 공감적 자세를 말합니다. 절제된 정서 관여를 말합니다. 클라이언트가 밖으로 표현한 감정에 대해서 절제된, 절대적 자세에서 절제된 소위 정서 관여를 통제된 정서 관여라고 합니다. 거기에는 동정이 아닌 공감의 자세를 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통제된 정서관여 2번부터 보시면 클라이언트의 감정의 민감성을 가지고 그 의미에 대해 이해하고 클라이언트의 감정에 대한 의도적이고 적절한 반응을 하는 것을 통제된 정서관여라고 합니다. 이 통제된 정서관여는 어느 정도냐면 1번 클라이언트의 공격적 행동이나 지나친 욕설에도 불구하고 전문가적 자세로 임하는 것을 바로 절제된, 말하자면 절제된 정서관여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통제된 정서관여의 구성요소로서는 거기에 보면 민감성, 그리고 공감적 이해, 공감적 이해를 감정이입적 이해라고 합니다. 그러면 반응, 이렇게 세 가지를 들었습니다. 다음에 수용이라고 하는 것은 수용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받아들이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 수용에 대해서 이 수용, 무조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거기를 보면은 포지티브 리스펙라고 영어를 씁니다. 포지티브. 그래서 긍정적인 존경. 긍정적인 존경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건데 문제는 이 받아들이는 것의 개념입니다. 불법을 합법이라거나 비도덕을 도덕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 그 시간대에 클라이언트가 보여주는 행동이나 말을 있는 그대로 들어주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것을 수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용. 그래서 거기 보면은 수용이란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의 장점과 약점, 바람직한 행동이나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 긍정적 감정과 부정적 감정 등을 포함해서 개인을 편견 없이 있는 그대로 the real을 the real로서만 받아들이는 것을 수용이라고 합니다. 수용의 목적은 치료에 있다라는 데 특징, 또 거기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비심판적 태도의 원리라고 하는 것은 유무죄의 판단 배제. 사회복지사는 클라이언트의 유무죄의 판단이나 책임 공방은 절대 금지해야 됩니다. 금지해야 된다. 그래서 이 잘잘못을 했니 누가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은 클라이언트가 알아서 하는 문제이지 워커가 나서서 네가 잘못했다 해서 클라이언트를 질책하거나 말하자면 유무죄를 판단하거나 책임 소재를 공방하는 것은 절대로 안 됩니다. 바로 이것을 비심판적 태도의 원리라고 합니다.
거기 보면은 사회복지 기능이 비심판적 태도 96페이지, 문제나 욕구의 원인에 대한 클라이언트의 책임 정도, 죄가 있는가 없는가 유무죄를 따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게 바로 비심판적 태도의 원리가 되겠어요. 그에 비해서 자기결정의 원리. 자기결정의 원리는 워커는 다양한 대안만 제시하고 최종 결정은 누가 한다? 클라이언트로 하여금 하도록 하는 것이 자기결정의 원리. 오늘날 수요자 중심의 시대, 클라이언트 중심의 시대에는 관계의 7원칙 중에 최고의 원리라고 불리는 것이 바로 자기결정의 원리, 자율성 존중의 원리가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프리드랜더가 제시한 사회복지 실천, 사회사업의 기본 원리에도 뭐가 있습니까? 개인 존중의 원리, 기회균등의 원리, 상조의 원리도 있지만 자기결정의 원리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은 특히 그 무엇보다도 자기결정의 원리가 강조되는 것이 바로 이 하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다. 97페이지. 스스로 선택하여 생활하고 다른 사람의 충고를 받지 않고 행동하거나 결정할 자유를 의미한다. 바로 이럴 적에 사회복지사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가 등장을 하는데, 사회복지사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보시되 결국에 클라이언트가 스스로 결단을 내릴 수 있도록 다양한 대안을 제시해주는 역할을 사회복지사가 해주면 된다. 그러나 사회복지사의 역할은 꼭 긍정적인 것만은 아니고 부정적인 역할도 많다라는 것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비밀보장의 원리. 우리가 보면 비밀보장은 대단히 중요한 듯 보이지만은 어떤 윤리적 딜레마가 등장했을 때 로엔버그와 돌고프가 보는 것처럼 비밀보장이라는 것이 절대의 원리나 절대의 어떤 준수사항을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비밀보장은 상대적, 이것은 윤리적 의무일 뿐, 윤리적 의무일 뿐이지 이것이 절대적 의무로서 존재하지는 않는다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전문적 관계에서 노출되는 클라이언트에 관한 비밀 보장을 지켜주는 것이다. 그러나 그 비밀은 기관 내 다른 전문가에 의해서 밝혀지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거기 비밀 보장의 원리는 절대적 의무가 아니라 윤리적 의무일 뿐이다. 그 말을 여러분들이 적어 놓으시면 되겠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비밀 보장의 원리는 절대적 의무가 아니고 윤리적 의무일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통 여기 4번에 있는 것처럼 이런 갈등이 있을 적에는 언제든지 소위 비밀보장의 의무는 해제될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나온 이건 무조건 그냥 우리가 사회복지, 또 사회복지 실천하면 언제나 나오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비에스텍의 7원칙, 관계 7원칙 또는 면접의 7원칙 이렇게 해서 보는 것을 봐주시고, 다음에 변화를 방해하는, 보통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은 변화를 이끌어가지요. 변화.
클라이언트 개인의 변화도 이끌어가고 관계의 변화도 이끌어가고 어떤 문제에 대한 대처 능력이나 해결 능력의 변화도 이끌어갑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를 방해하는 것도 있습니다. 거기 보면 클라이언트의 불신. 클라이언트가 거기 보면 이 클라이언트의 불신은 대부분 이전 중요한 다른 관계에서 비롯된다. 지나온 삶의 과정에서 격려나 인정을 받지 못한 사람은 비난, 거부, 상처를 미리 예상하여 방어적 태도를 보이게 된다. 이렇게 되면 클라이언트의 자기 노출은 어려워지고 더 이상 변화는 기대할 수 없게 된다. 그렇게 함으로써 변화를 방해하는 것 중에 아주 대표적인 것이 클라이언트가 세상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클라이언트의 과거 경험에 있어서 중요하게 여기던 사람에 대한 그 감정을 현재 눈앞에 있는 사회복지사에게 말하자면 대체하는 것을 전이라고 하는데, 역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이라고 하는 것도 변화를 방해하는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거꾸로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에게 자기 사회복지사의 과거 경험에 있었던 어떤 사람에 대한 감정을 눈앞에 있는 클라이언트에게 쏘아붙는 것은 역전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변화를 방해하게 되는 겁니다. 또 그런가 하면 저항, 거기 침묵이나 저항의 유형으로서는 침묵이나 뭐냐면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 간의 바람직한 관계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요인이 되겠는데, 개인 목표와 정반대로 나가는 것을 저항이라고 합니다. 이 저항의 유형, 침묵, 핵심에서 벗어난 주제, 말하자면 겉돌아버리거나 밖으로 뛰쳐나가는 거, 핵심에서 벗어난 주제를 말하는 것, 무력감의 표현, 문제를 축소하거나 마술적 해법을 기대하는 것, 저항의 심리를 행동으로 나타내는 것. 자, 이런 등등의 저항 역시 변화를 방해하는 요인이 되겠고, 비자발성. 자, 체크할 것은 바로 거기 보면 공감이 되겠어요. 공감. 클라이언트 감정과 그 감정의 의미를 정확하고 민감하게 인식하고 전달하는 사회복지사의 능력을 공감이라고 하는데, 바로 공감도 역시 변화를 방해하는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자기 노출도 역시 우리가 생각하는 건 정달, 공감이나 자기 노출은 자기 개발은 신뢰를 구축하는 것 아니냐라고 하지만 공감이나 자기 개방도 또한 클라이언트의 변화를 방해하는 요인으로서 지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변화를 방해하는 관계 다루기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관계론, 다른 건 뭐 말은 제가 길게 했습니다만 사실은 이거 하나가 사실 관계론의 핵심 테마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가지고 문제 대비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제가 목차를 달 적에 큰 로마자 3번으로 면접론을 제시를 했는데, 면접론, 이 면접이라고 하는 것은 면접이 뭐예요? 면접이라고 하는 것은 워커와 클라이언트가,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가 서로 만나서, 이 말은 면대면 관계 속에서 주로 대화를 통하여 클라이언트의 당면 문제 해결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거나 아니면 사정을 하거나 아니면 치료 후 효과를 이끌어가기 위한 원조 활동을 면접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면접에서는 주로 언어를 매개로 하여, 그렇기 때문에 의사소통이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거지요. 의사소통. 때문에 여기서는 뭐 의사소통을 제가 교재를 정리하다 보니까 교재의 목적으로 많지만 의사소통에는 중요한 것은 언어적 전달 매체를 통한 의사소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로란 말을 넣었죠. 주로. 그렇기 때문에 비언어적 의사소통, 비언어적 전달 매체의 중요성도 그에 못지않게 어쩌면 언어적 전달 매체보다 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다는 것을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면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의 개념이나 의사소통의 의의 이런 것 쭉 있는데 거기는 보시고 105페이지에 보시면 기본적 의사소통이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 의사소통. 거기에 비기본적 의사소통에서 보면 훌륭한 의사소통, 훌륭한 의사소통, 훌륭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그 태도 나와 있죠. 그래서 거기 보면은 어느 정도 오해도 예상하고 이러한 문제를 줄여가려는 의지, 남들이 이해하기 쉬운 방법으로 사고를 조직하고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지, 남들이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도록 자신의 방어를 줄이려는 의지, 또 그런가 하면 말하고 있는 사람에게 주의를 기울여 듣고자 하는 의지, 자신의 사고나 감정, 행동에 책임을 지려는 의지, 또는 의사소통에 잘 이해하고 또 잘 이해받기 위해서 의사소통에 필요한 시간을 가지려는 의지, 이런 등등의 훌륭한 의사소통을 위한 태도, 사소로운 것 같지만은 거기다 한번 여러분들 체크를 해주시고, 다음에 106페이지에 보시면 효과적인 의사소통 기술 보면 거기 보면 메시지를 계획하는 기술, 자신을 소개하는 기술, 의사소통 목적을 설명하는 기술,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염두에 두는 기술, 메시지 수신을 확인하는 기술, 자신의 메시지 수신을 확인하는 기술, 질문에 응답하는 기술, 단어의 의미를 확인하는 기술, 즉 보통 명료화라고 합니다만 그 중에 거기 보시면 2번에 자신을 소개하는 기술, 그리고 4번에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염두에 두는 기술, 또 그런가 하면 단어의 의미를 확인하는 기술, 이런 것들도 효과적인 의사소통 기술에 포함된다. 자신을 소개하는 기술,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염두에 두는 기술도 효과적인 의사소통 기술에 속한다.
다음에 비언어적 의사소통에는 비언어적 의사소통, 아주 그 언어적 전달 매체보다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비언어적 전달 매체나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되겠는데, 자, 작은 글씨 놔두고 시선 접촉, 아이 컨택 있지요? 시선 접, 또 목소리의 어조, 팔과 손의 동작, 또 신체적 자세, 말하자면 고개를 숙이고 눈을 응시하고 있다든지 이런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옷차림, 외모 이런 것 등이 바로 비언어적 의사소통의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언어적 전달 매체 못지않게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이 바로 이런 비언어적 의사소통이나 전달 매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우리가 의사소통에는 I 메시지와 You 메시지가 있습니다. 기능적 의사소통으로서 나 전달법 I 메시지와 역기능적 의사소통이나 의사 전달 매체로서 You 메시지, 소위 너 전달법이 있습니다. 뭐 기능적으로 전달하는 것은 나 전달법이 나와 있는데, 나, 그래서 1번 보시면서 3번 I 메시지는 비난하거나 책임을 묻는 대신 난 당신 행동으로 변화가 필요하다는 결심을 할 것으로 믿어. 난 당신 행동으로 변화가 필요하다는 결심을 할 걸로 믿는다 해서 암시적으로 믿는다는 것을 이렇게 암시적으로 전달하는, 나를 주어로 해서 이렇게 하는 것을 바로 나 전달법이라고 하는 데 비해서 너 전달법은 너는 왜 이래 하는 방식이거든요. 너는 왜 이래. 그래서 주로 보통 지시, 명령, 비난, 낙인 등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말을 너는 이란 말을 시작점으로 해서 하는 메시지를 you 메시지, 아주 대표적인 역기능적 의사소통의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공감적 의사소통과 표현적 의사소통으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공감적 의사소통, 아까 공감이란 건 뭐였어요? 우리가 가슴이 소통하는 것은 공감도 있고 동정도 있는데, 동정이라고 하는 것은 수직적으로 동정하는 자와 동정받는 자, 비감 드는 자가 있고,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수평적 관계에서 서로 교감을 하는 것을 공감이나 공감적 이해라고 합니다. 당연히 의사소통도 공감적 의사소통은, 공감은 클라이언트의 입장에서 나와 있죠. 그들의 감정이나 생각 표현을 존중하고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을 의미하며, 공감적 이해는 바로 사회복지일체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의 접근 통로가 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넘어가 보시면 3번 공감적 의사소통에는 4개의 반영과 4개의 반영과 하나의 요약을 이렇게 해서 5가지 공감적 의사소통의 그 유형으로서는 내용의 반영, 감정의 반영, 의미의 반영, 결합적 반영, 그리고 요약. 그래서 내가 당신의 뜻에 공감하고 있다는 것을 그 상대방이 한 이야기를 가지고, 클라이언트가 한 얘기를 가지고 요약하면서 그것을 확인시켜주는 것을 요약이라고 합니다. 내용의 반영, 감정의 반영, 의미의 반영, 그리고 결합적 반영, 내용, 감정, 생각, 의미 등을 이렇게 혼합해서 표현하는 것을 결합적 반영이에요. 바로 그래서 이 내용 네 가지에다 내용, 의미, 감정, 그리고 결합적 반영에다가 요약까지 해서 공감적 의사소통 기술을 정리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런가 하면 표현적 의사소통이 있습니다. 표현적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 읽어보겠습니다. 표현적 의사소통 기술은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에 대한 민감성, 관심, 존경심을 가지고 사용하고 집단 성원들이 사회복지사의 역할이나 의도적 집단 경험이나 참여에 대한 사회복지사의 기대를 이해하도록 도와주며 집단 성원들 간의 상호작용을 향상시키고 강화시키는 데 사용될 수 있다. 밖으로 표현을 함으로써 클라이언트에 대한 민감성 또는 관심, 존경심을 가지면서 하는 다양한 기술이 되겠는데 거기 보시면은 페이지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표현적 의사소통의 기술로서는 거기 큰 제목으로만 목적이나 역할이나 기대를 명료화하기, 또 질문하기, 그다음에 초점 맞추기, 초점화라고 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부분화, 복잡한 현상을 쉬운 부분으로, 작고 쉬운 부분으로 분류하는 것을 분류화. 그래서 그 표현적 의사소통에는 복잡하게 말한 것을 아주 요약 정리해서, 요약 정리보다는 작고 쉬운 부분으로 분류해 주는 것을 부분화 분류라고 하고, 또 그런가 하면 정보 공유, 또 자기 노출, 재구성하기, 또 그러면 대결이라고 했지만 직면과 같은 이런 것들도 표현적 의사소통의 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 보면 효과적 의사소통 방법으로 112페이지에 쭉 있는데 역시 여기도 굵은 글씨로만 효과적인 의사소통으로 열심히 클라이언트 이 얘기를 들어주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경청, 그것도 적극적 경청, 또 안심, 또 접촉, 접촉이 있죠. 눈을 바라보는 시선 접촉 같은 것이 있습니다. 접촉, 또 관심 기울이기, 공감, 요약, 이런 것은 효과적인 의사소통인데 이런 의사소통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서는 역시 성장 발달이죠. 발달 단계, 또 남성 여성과 같은 성, 또 사회문화적 차이, 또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상태, 저마다 지니고 있는 가치, 또 저마다가 살아왔던, 그것도 저마다가 살고 있는 환경, 또 의사소통자의 능력 등등등, 그리고 13번의 자아 존중감, 이런 등등이 표현, 소위 효과적인 의사소통에 소위 영향을 주는, 의사소통에 영향을 주는 이런 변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서를 하지 않고 이렇게 정리만 한 것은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은 틀릴 영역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면접이라고 해서 주로 언어를 매개로 와요. 주로 언어를 매개로 와야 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아이메시지를 사용하고 기능적 의사소통을 추진해야 되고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이끌어가기 위한 이런 그 요건들을 들어놨다가 활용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면접론에서 그냥 서두로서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앞에 관계론과 이어서 같이 설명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출제 비중이 있는 면접론으로 진입을 하고 면접론으로 진입을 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